음, 일단 사십 대 초반이라고 하시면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생리량도 많이 줄어드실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생리 주기도 변화가 이제 생길 가능성이 많으십니다. 그건 모두 이제 난소기능 저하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이긴 한데, 자연스럽게 자연 임신이 되신다고 하면 가장 좋은 소식이 되겠죠. 그러나 어쨌든 사십 대 분들은 임신이 쉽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자연 임신만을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시험관을 조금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시험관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관문은 난포가 잘 자라서 어, 난자 채취가 잘 되어야 되는 것이 일 차 관문입니다. 그런데 그 관문에서 어, 난포가 반응을 안 하는 경우가 의외로 있으시거든요. 특히나 사십 대 초반 이상이신 분들에게는. 따라서 저희가 한의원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것은 어, 시험관을 시술하실 때 과배란에 어, 난포가 잘 반응이 될 수 있는 난소 기능을 조금 도와드리는 난소 기능 강화를 위해서 도움되는 치료가 있으니 난소 기능 상태, 자궁 상태를 한번 상담 받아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